예, 시청자 여러분, 숲마실입니다. 네, 오늘은 그 숲마실에 이 두릅밭에 와 있는데요. 아직까지 두릅이 조금 일찍기는 합니다. 아직까지 보면은 어, 이 빨리 나온 거는 어, 조금 핀 것도 있고요. 이제는 요러, 요처럼 요렇게 어, 연걸어 가면서 어, 조금 이런 것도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조금 빠르다 싶지만은 제가 한 맛을 한번 보기 위해서 한번 채취를 하겠습니다. 어, 그 이럴 때가 더 맛있을 수도 있거든요. 물론 상품성으로 팔기 위해서는 요보다 더 이렇게 한 일주일 정도 더 두고 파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제가 먹기 위해서는 이 정도도 여러 가지 또 이렇게 뭉쳐 있을 때도 상당히 맛이 이렇게 어 약간 달짝지근하면서도 상큼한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조금 일찍, 일찍이 채취를 합니다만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 두릅을 꺾을 때 소리가 상당히 이렇게 듣기 좋습니다. 두릅한테는 조금 그렇습니다만은, 그래서 아직 이제 늦은 것은 이렇게, 아, 이런 것은 좀 더 있다가 채취를 해야 되겠죠. 이것은 어, 심은 지 얼마 안 된 어린 삭입니다만은 이런 거는 아주 채취할 시기가 좀 된 것 같습니다. 아직, 아직 어리지만 요거는 심은 지가 몇 년 안 된 거예요. 요거는 어린 순. 이 두릅나무 키울 때도 이렇게 보면은 어, 전문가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어, 이렇게 그냥 키우는 것보다도 어, 밑에서부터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다 그래요. 그래서 어, 밑에서 한 세, 서너 마디 놔두고 이렇게 잘라주면은 어, 더 굵고 좋은 품질의 에, 두릅을 생산할 수 있다고 그럽니다. 네, 이런 것은 한 일주일 정도 더 기다려야 되겠네요. 네, 지금 한창 마구니 메어서 한 일주일 정도면 저희들이 딸 수 있겠습니다. 네, 빠른 곳은 벌써 이렇게 피었네요. 이렇게 좀 이렇게 벌써 이렇게 어, 조금 양지 쪽에는 이렇게 벌써 피었습니다. 이것도 먹기 좋게 이렇게 여러 가지 할 수 있으니까요. 채취를 일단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차이가 같은 지역인데도 이렇게 어, 편차가 심합니다. 이렇게 어, 빨리 핀 데도 있고 아까처럼 어, 거의 물론 태양의 일조량 또 토질에 따라서 약간 틀릴 수도 있겠죠. 네, 이 정도면 뭐 채취해도 되겠네요. 아주 그 조금 일찍 갔습니다만 그래도 한 일주일 정도 뒤에 오면은 확 펴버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 선에서 채취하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조금 일찍 있습니다만은 수확합니다. 여기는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아주 적당하고 채취가 딱 맞는 그런 모양을 갖춘 그런 두릅입니다. 뭐 두릅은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아시다시피 사포닌이 상당히 풍부하죠. 그래서 여러가지 그 면역력에는 이 두릅이 아주 어, 상당히 좋은 효과를 낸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아주 굵기도 크고 아주 싱싱하고 아주 멋지게 생긴 생물도 잘 생겼습니다. 아, 이런 게 이제 아주 좋은 품질이 되겠죠. 아주 좋습니다. 여기 소나무 숲에 있는 여기 두릅도 아주 적당한 크기로 자랐네요. 채취를 하고요. 이 두릅은 소나무든 어디든 항상 보면은 척박한 땅에도 잘 자라는 것 같아요. 보통 작물들은 소나무 산성화 된 지역에는 잘 안 자라지 않습니까? 네, 이것도 채취를 했습니다. 네, 오늘의 첫 수확하는 두릅 중에서 최상품을 만났습니다. 아주 크기도 크고 이렇게 굵, 굵습니다. 굵고 아주 모양도 좋고 아주 멋지네요. 이런 것은 아주 상품성이 뛰어나죠. 어, 따서 먹기가 아까울 정도입니다. 채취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아주 좋은 상품, 좋은 상품이네요. 제가 하다가 가시에 찔렸습니다. 아, 또 여기도 좋은 상품입니다. 이렇게 햇빛을 많이 받는 지역이 확실히 잘 됩니다. 음, 여기, 여기도 괜찮네요. 보통 소나무 숲에는 작물이 잘 안 되는데 산성화 영향으로 이런 두릅은 아주 잘 됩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어, 소나무를 예를 들어서 소나무를 그대로 두고 어, 소나무를 훼손하지 않고 상태에서도 이렇게 어, 주위도 지금 소나무들이 그대로 있거든요. 좀 주위에 전부 소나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두릅이 잘 자라고 있네요. 이 두릅은 우리가 심은 이쪽 지역은 두릅 심은 게 아니고 자생적으로 이렇게 자란 그런 두릅입니다. 여기 저기 두릅밭이 상당히 이렇게 많이 자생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두릅 따다가 하루 해를 보낼 것 같습니다. 제가 한 손으로 이렇게 잡고 한 손으로 찍고 한 손으로 끊고 그러니까 상당히 힘이 드네요.
봄에 이렇게 임산물, 산나물을 이렇게 채취하면서 시간을 보내면은 무아지경이 됩니다. 그렇죠? 항상 그 자연의 좋은 공기와 또 이렇게 좋은 청정먹거리 임산물 이렇게 채취하면서 어, 자연과 인간이 하나가 되는 체험도 되고, 역시 소나무 숲에는 피톤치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상쾌하죠. 똑똑 끊는 소리가 상당히 듣기 좋습니다. 네, 오늘은 숲마실에서 두를 채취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이상 숲마실 티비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청정먹거리, 임산물, 산나물과 같이 봄을 같이 지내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